오타니 쇼헤이 엘에이 다저스가 대기록을 달성했다. 엘에이 다저스는 십팔 일 한국 시각 미국 마이애미의 론디포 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미국 메이저리그 엠엘비 마이애미 말린스와 경기에서 구 십일로 패배했다. 팀 패배는 막지 못했지만 오타니는 존재감을 보였다. 오타니는 일 번 지명타자로 선발 출전해 오 타수 일 안타 일 홈런 이 타점 일 득점의 성적을 냈다. 사 회 초 투런 홈런을 쏘아 올렸다. 투수와 타자 모두 리그 정상급 실력을 가지고 있는 오타니는 올 시즌은 팔꿈치 부상으로 타자에 전념하고 있다. 이날 홈런을 한 개 추가한 오타니는 시즌 사십팔 호로 사십팔 홈런 마이너스 사십팔 도루를 기록하게 됐다. 전임 미답의 오십 홈런 마이너스 오십 도루에 각각 홈런 두 개, 도루 두 개만을 남겨놨다. 잔여 십일 경기를 남긴 상황에서 오타니의 페이스를 볼 때 달성 가능해 보이는 상황이다. 또한 오타니는 이번 홈런으로 엠엘비 이백십구 홈런을 기록하게 됐다. 추신수가 기록하고 있던 이백십팔 홈런을 넘어 아시아인 엠엘비 최다 홈런을 기록하게 됐다. 투타에서 모두 맹활약에 하나에 전념하면 대기록까지. 오타니의 질주가 무섭다.